자, 지금 보면 DB생명 네 번째 회사입니다. 배타적 사용권을 획득했대요. 왜냐면은 무슨 질병이 언제 걸릴지 모르니까 뭐 내가 일단은 담보만 선택하고 가입하면 무슨 질병이든 그 선택 진단 순서와 상관없이 보장해 주는 거고, 이거 원래 있던 건데요. 타사는 이제 6개월 동안 이거 판매 못 하는 건데, 자, 하나의 특약으로 7대 질병이 걸리는 순서대로 횟수만큼 보장받을 수가 있다. 자, 좋은 점 뭐냐면 납면 이후에도 보장받을 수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암 바로 보장. 자, 우리가 바로 보장이 아까 하나생명도 있었죠? 근데 DB생명도 바로 보장이 있어요. 근데 바로 보장 중에 암의 보장 범위가 대장점막 내암이라도 바로 보장. 그 다음에 유방암이나 초기 전립선도 바로 보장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건강검진을 하면 굉장히 확률이 높아, 이게. 그래서 자, 바로 보장에서 요걸 이렇게 다 제외시키지 않은 것은 상당히 좀 경쟁력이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자, 암종신, 그러니까 한마디로 25만 원으로 암도 대비하고 종신도 대비하고 납입한 보험료도 선지급받고 뭐 이런 내용인데 이제 내용 내려가면서 볼 거고요. 자, 노치원 연장 갑니다. 75세 60만원 놓치면 연장 갑니다. 자, 타사와 다른 거는 인지지원 등급 받으면 돈 안 내요. 바로 그 즉시. 한마디로 뭐냐? DB생명은 2월달이랑 안 달라졌다. 똑같다. 자, DB생명은 2월달이랑 안 달라졌다. 똑같아요. 자, 보시면은 뭐 700종신 이런 거 이제 사망보험금은 쭉 길게 체증되고 뭐 이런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보장 자체가 이제 크죠. 뭐 713 종신 뭐 이런 거 이제 선지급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선지급 환급형 종신이에요. 납입기간 중에 뭐 암이나 장기요양 1에서 3등급 받으면 납입보험료를 다 돌려받고 가입금액도 선지급되고 뭐 이런 거예요. 요거를 지금 뭐 물리적으로 지금 다 설명할 수는 없고요. 자, 하나씩 보면은 내가 원하는 7대 질병을 내가 선택한 횟수만큼 순서가 상관없이 보장을 받자 이런 내용이고요. 이거를 이제 다 설계할 수는 없으니까. 자, 7대 질병은 암이랑 뇌혈관이랑 허혈성이랑 만성 간질환이랑 폐질환이랑 심부전이랑 중증 치매까지 순서 상관없이 보장받자. 원래 2월달이랑 크게 달라진 바는 없고요. 그 다음에 3, 3, 5도 이 상품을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내가 3번 보장형이 제일 많이 팔린대요. 3번 보장형 7대 질병 중에 순서 상관없고 3개까지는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사망보험금은 여러분 체증이 되는데 이게 이제 어느 상품이냐면 700 종신이라서 가입할 때는 1억이었는데 납입이 끝나면 7억이래요. 어머, 와, 어머, 어머, 요거는 진짜 아주 괜찮겠죠. 왜냐하면 납입이 끝나는 시점이 20년일 거 아니에요? 보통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자, 월보험료가 200만 원이라 하더라도 원금 손실을 보는 건 아니니까. 왜냐하면 내가 납입보험료도 나중에 솔직한 얘기로 뭐 해지하면 손해볼 일 없고, 사망보장은 위험 대비를 20년 동안 7억까지 대비하고, 뭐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가입할 때부터 만약에 7억을 가입 금액을 정하면 보험료가 환급률을 고려 안 하고 하면 아까 보여드린 뭐 신한라이프나 메트라이프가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환급률도 고려한 사망보험 체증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다른 문제인데 처음부터 내가 가입할 때 그냥 7억 이렇게 하고 보험료를 얼마를 낼 거냐. 나 해약환급금 나 관심 없고 보험료를 싸게 내는 종신보험이 있고, 나 해약환급금도 중요해요. 그리고 내가 납입 면제 돼가지고 뭐 대납해주고 이거 사망보험금 계속 대납돼도 체증이 되니까 이건 상품의 구조가 다른 겁니다. 자, 근데 200만 원씩 내야 되니까 200만 원씩 20년 내야 돼요. 자, 여기 보면은 이거 좀 놀라운 가입 나이인데 60세가 1억을 가입해서 7억이 된다는 얘기인데 요거는 얘기가 좀 다르지 않나요? 60세라면은 제가 볼 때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보셔야 되냐면 211만 3천 원 곱하기 20년 하면 총 납입보험료가 나와요. 상품이라는 게 한번 만들어지면은 여러분 금방금방 바꾸진 않아요. 자, 한번 계산해 봅시다. 211만 3천 원을 20년 동안 납입을 하면 한 5억 납입합니다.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왜냐면은 보험료를 뭐 완납 전에도 가입 금액에 체증된 금액은 보장을 받기 때문에 뭐 그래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상속세 재원 마련의 상속 플랜으로 보신다라고 하면요. 자, 여기 보면은 55세는 148만 원, 60세는 211만 원. 나이가 올라갈수록 어마어마하게 납입보험료가 여러분 커져요. 납입보험료가. 자, 일찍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찍. 자, 700종신 원래 있던 상품입니다. 그거는 이제 완납 때까지 사망을 안 한다라고 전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5억을 다 낸 시점이 되면은 피보험자가 80세가 돼요. 피보험자가 80세가 된 상태에서 차액만 따져도 2억인데 피보험자가 80세가 된 상태 동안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잖아. 20년 동안 사망을 위험 대비를 한 우리가 소멸되는 기회비용을 생각하면 뭐 필요하신 분들은 하는 거겠죠. 어차피 내가 이거 상속세 재원 마련하려고 한 거니까 뭐 사실상 세금만 줄여도 어디예요. 자, 내가 고른 건강보험 면책 감액 연계 없다. 바로 보장이다. 자, 바로 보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화생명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요거 지금 질수 40에 상급종합 200에 240은 원래 있던 거예요. 자, 계속 받는 뇌심장 수술비, 요거 아까 여러분 계속 받는 거 지금 DB생명만 있는 게 아니라 한화생명도 이 계속 받는 수술비가 있어요. 계속 받는 수술비 있어요. 계속 받는 뇌심장 수술비가 여러분 자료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화생명도 이게 있습니다. 자, 크게 DB생명은 달라진 부분은 아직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비슷한 것 같아요. 2월달이나 3월달이나. 자, 암종신은 사실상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가입 금액을 100% 다 주니까. 암을 대비하고 환급률도 사실상 소멸되는 거 보험료 원치 않고 사망도 대비하고, 그러면 보험료 비중에서 사망하고 암하고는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보험료. 이거 되게 보험료 줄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암종신 이거는 정말 추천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지급이 되니까 암에 진단되면 1억이 선지급이 되고, 만약에 내가 사망하지 않거나 암에 걸리지 않아도 환급률까지도 여러분 이렇게 나 이거 비슷한 상품이 어딨냐면 KDB생명의 트리플 종신이라고 있어요.
예, KDB 생명과 이 DB생명의 암종신은 비슷하다. 그러면 KDB 생명과 이 암종신이랑 보험료를 좀 비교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뭐 선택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봅니다. 이건 이제 근데 KDB 생명은 납입보험료를 환급받는 거고, 이 지금 암종신은 여러분들 보면은 선지급을 받고 그 다음에 환급 특약을 넣게 되면 납입보험료를 또 환급받아요. 비슷해. KDB나 DB나 서로가 DB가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비슷해요. 자, 지금 네 번째 회사를 보고 계신데 여러분들, 자, 경영인 정기 이것도 좀 자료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환급률이 좀 5년 시점에 내려가긴 했는데 회사마다 좀 상품이 다 개정이 돼 있으니까요. 자, 노치원 75세 60만원 3월달도 그대로 갑니다. 자, 중요한 건 납입 면제가 된다는 거죠. 타산 납입 면제가 없지만, 자, 요거를 이제 713 종신이랑 노치원이랑 뭐 이렇게 섞어서 하자 이런 내용인데, 사실 이건 원래 있던 내용이에요. 자, 지금 네 번째 회사까지 봤고요. 사실 DB생명은 사실상 크게 2월달과 달라진 부분은 없어 보이는데 상품이 워낙 좋습니다. 암종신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700 종신이나 막 사망보험금이 7배까지 됐잖아요. 그 다음에 인지지원 등급 노치원 75세 60만원이나 이런 부분 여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